안녕 하이강, 나는 햄스터 아니야. 하정민 이겨라.
누구인가?
또 누가 역캠 보고 있는 건가?
야, 나, 나, 나 왠지 베인 잡을 것 같아. 제발, 베인아. 오, 내 거야! 나이스!
어허허허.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육수가 안 뜨죠. 오, 육수가 quadra kill?
어디로 가자.
육수가 quadra kill?
아니
Quadra kill?
뭐냐.
육수가 이 비교?
오, 이거지! 드디어 엑조디아 모였다. 야, 너네 일단 내 방송을 들어와 줘야지.
들어갔는데 미안한데 네 머리띠 족같다 그냥.
나 지금 보고 있다.
빨리 풀어라. <laughs> 그거 보자마자 껐다. 너나 왜 시청자 다 남자밖에 없냐?
남자한테만 인기 많아. 야, 그래도 남자한테라도 인기 많은 게 어디냐?
우리한테는 없잖아.
그치, 너네한테는 없지. 야, 너네 왜 나 싫어하냐?
정하나 캐리해주면 좋아한다.
야, 뭐하냐? 육지리얼 하냐? 육지리얼 보여주냐? 인베 가자. 인베 고. 첼딜러, 아, 첼딜러 진짜. 아.
아, 설마 구르기 찍고 굴러와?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케이.
한타로 뺏는다.
뺏으면 인정.
그거 말고 답 없다.
<laughs> 뺏으면 인정이다.
뺏었다. 간다.
쏘리.
아, 이러면 뺏은 거 보람 없잖아. 이래 찍었다 그러면 된 거다.
공짜로 이렙 찍었으면 이득이지.
피해주고.
초반에 구르기 찍어가지고 많이 좋다.
아, 제라스 진짜 한, 나 한 대도 못 맞추네.
야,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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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오, nice, bottom.
서포 차이. 야, 나, 나, 나 왠지 베인 잡을 것 같아. 제발, 베인아. 오, 내 거야! 나이스!
어허허허.
<laughs> 와, 나이스. 와, 게이드. 이거지. 이게 육주리얼이야, 얘들아. 뺏어본다! 육주리얼! 아, 까비.
안녕 하이강, 나는 햄스터 아니야. 하정민 이겨라.
뭐야? 뭐야?
뭐야, 나 뭐, 나 방, 누가 방송 들어가는가 했어.
야, 뭐야? 야, 누구야?
안 그래도 누가 역캠 보고 있는 건가?
그렇지, 나이스.
저요? 누군데 얘네 다?
아, 왜?
아까 바뀌었대. 그래서 지금.
레드 뺏어 먹어야겠다. 엥? 뭐야? 어, 내가 뺏어 먹은 거야? 야, 뭐야? <laughs> 야, 지리는데? 그냥 쏜 건데 저걸 맞네.
도발, 도발.
야, 베인 뒤에. 그렇지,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야, 세트 삼 대 일이었네. 오! 어, 까비.
좀 열받아?
아, 근데 승찬이 진짜 아무것도 느낌 없긴 하다. <laughs> 야, 얘네 바로 가냐, 설마?
근데 집중이, 안- 집중이 안 된다. 아까 그 정민이 어머니 개고기 보고 나서부터는.
여기 밀어줄게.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육수다. 아티전. 오, 육수다 quadra kill?
커드라 가자.
육수다 quadra kill?
아니,
Quadra kill?
뭐냐.
육수다, 이, 비전? 우와!
이거지.
와, 저, 개세다.
이걸 이기네.
고생했다, 나간다.
수고링. 근데 확실히 친구들이랑 해야 재밌긴 하다.